민규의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네, 오늘은 모드를 하나 제가 깔아봤는데요. 사신수하고 총모드라고 이렇게 있는데, 그리고 이것도 깔아봤어요. 한번 스마트 무빙도 있길래. 일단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. 근데 제가 엄청 재밌는 거 알아봤어요. 보실래요? S 누른, 네, E 누른 다음에요. S 누르면 날아가요. 그러다 땅에 떨어지면 또 돼지는 거죠. 그리고 또 여기서는 스마트 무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랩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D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위를 바라보시고 J 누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가주셔야 돼요. 이거는 두 칸 점프밖에 안 돼요. 에이씨. 네! 오, 오, 살았다. 씨, 죽었다. 근데 일단 크리모드로 가죠. 크리모드로 가죠, 일단. 아, 잠깐만요. 일단 나갈게요. 다시 들어. 이거 사실 스크립트가 좀 짱하거든요. 아니, 잘못 들었어. 네, 좀 까다롭습니다. 들어갈 땐요, 스크립트가 아니어서 이렇게 비활성화를 눌러주시고요. 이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망하기 때문에. 네. 여기에서는 마법. 근데 이건 쓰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심하게 걸려가지고 볼래요? 마법 대폭발이라고요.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아, 일단 이거부터. 마법 레이저는요. 아, 소리가 왜 꺼져 있지? 아, 나갔어!